오늘 우리가
리뷰할
아이템은
근데
바로 건빵 일곱 개 일 분 안에
가능 불가능.
오랜만에 야신야덕 빠코 나왔는데요.
뭐 때문에 또 거기 앉아 계시죠?
오늘 리뷰죠. 실험. 원래 실험량은 많을수록 좋다.
요즘 출연진 섭외를 못해서 몸으로 때우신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 근데 건빵이 뭐예요?
그래서 아유, 난리다뇨.
솔직히 그냥 날리는 컨텐츠 아니에요?
난리다뇨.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팀부의 사활을 건 희대의 난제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 피디님한테 아니 혹시 이거 요새 유행하는 건가? 그러니까 아니 옛날 딸이 그냥 갖고 와서 하는 아 그래요?
아, 십 년 전부터 유행했고
아주 고전 호기심 아니겠습니까?
스펀지에도 나왔던 주제예요.
어, 스펀지는 요즘 애들은 모를 텐데.
아, 주제가 뭡니까, 헷?
건빵 일곱 개 일 분 안에 먹는 건데
건빵 일곱 개를 정말 일 분 안에서 먹을 수 있나?
스펀지에서도 일 분 안에 못 먹는다. 근데 일곱 개면 일 분 안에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어때요? 두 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아니 그 군대에서 이거 많이 안 해봤어요?
그딴 거 안 해.
아 생활관에서 <laughs> 건빵만.
아, 군대 안 갔다 와서 잘 모르시는구나.
<laughs>
저는 조금 자신이 없고 교정 중이잖아요. 그래서 좀 씹을 수 있을까 좀 많이 걱정도 되네요.
어, 햇은 알아서 <laughs> 조심히 드시고요.
아니 나 솔직히 아 이게 진짜 농담 아니고 왜 이게 불가능한 거죠?
건빵 정도야 쉽게 씹어먹지 않을까.
죄송한데 혹시 엔비씨 다큐멘터리 찍어보셨어요?
저도 사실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한 번도 도전해 본 적은 없는데 오늘 저희가 전격적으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건빵 일곱 개 일 분 안에 가능 불가능!
도전!
고고싱싱 카리사!
이거 이거 재밌더라 좀. <laughs>
팀브.
아 근데 죄송한데 일 라운드에서 성공하면 방송 분량이 좀 부자라지 않나요?
그래서 삼 라운드까지 준비했어.
무조건 해야 돼요.
아 무조건 해야 돼? 성공해도?
어, 자신만만하시네.
아니 아니 일곱 개 이거 세금보다 막 크지가 않아가지고 이걸 이렇게 하지 않겠지만 가능한 방법이 있어요.
뭔데요?
알약처럼 넘기면 돼요.
죽을 거예요, <laughs> 기도
<laughs> 아니 어차피 이 건빵은 이게 물에 묻기 때문에.
씨피알 할 줄 알아요? 나 할 줄 모르는데? <laughs>
김말이가 필요합니까? 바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스타트 해주세요.
준비!
시작!
자, 햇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아, 콜리 지금 되게 태연하게 드시고 계시네요.
<coughs> 죄송한데 입에 건빵이 너무 많은데요? 먹고 싶어하면 끝입니까?
음, 상관없어.
콜리 같은 경우는 다 집어서 일단 삼키고 보자 전략으로 가고 있고요. 자, 십오 초 남았습니다. 말끔히 삼키셔야 돼요. 입에 약간 잔존물이 남을 수는 있겠지만, 자, 콜리 팔 초 남았습니다. 과연 가능할까요? 지금 입이 지금 타들어가고 있죠? 어느 정도 넘긴 것 같아요? 자, 이, 일, 땡!
아, 입에.
아니, 이 정도면 아니에요? 이 정도?
아, 아, 좀 근데 더럽지 않나요?
많이 더러워요?
입에 지금
아, 햇은 아예 지금
나 거의 한 것 같아. 어떡하지? 큰일 났어.
근데 왜 어려운 건 알겠네요. 이게 처음에 있었던 그 수분을 한 두 개 정도 먹으니까 다 빨아들여.
어, 맞아요.
삼킬 수가 없어.
음.
그 개수가 늘어날 때마다 입에 수분이 좀 없어져서 점점 삼키는 속도가 좀 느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빨이 엄청 낍니다. 사실 저 마지막에 삼킬 때 약간 목숨 걸고 삼켰어요.
어, 그런 거 같은데?
어, 덩어리 이만해, 덩어리 이만해져가지고.
깜짝 놀랐어.
저는 세 개 먹을 수 있어요.
아, 근데 햇은 완전 실패니까 소감 따위 묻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농담이니까 말씀해 주세요.
그래도 생각한 것만큼 어렵진 않다.
내가 지금 모래를 씹는 건지 빵을 씹는 건지?
진짜 깔끔하게 먹는 건 좀 어려운 것 같고, 막 그래서 완전 입에 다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넘길만 했어요.
음. 어쨌든 성공해도 다음 단계는 있다고 했으니까 건빵이 뭐 쉬운 건빵이 있고 그런 건 아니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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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아니에요. 이거는 추억의 건빵.
음, 음.
이 단계는 별사탕.
어, 아, 별사탕 있으면
건빵에
그 건빵을 먹으면 안에 별사탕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별사탕이 수분 역할을 해줘요.
별사탕이 수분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요.
입에 침을 좀 분비해가지고
침 분비를 도와주죠.
깝 좀 치지 마세요.
시작 소리에 맞춰서 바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지금 콜리 같은 경우는 지금 건빵을 다 입에 넣었습니다.
웃지 말라.
햇은 지금 도토리 전략인가요? 콜리 지금 다 먹었나요? 지금 사십사 초?
별사탕 먹으니까 쉽네요.
입 벌려보세요. 아, 통과! 콜리 통과.
어.
아, 왜 이렇게 더러워?
<laughs> 너도 존나 더러워.
<laughs> 아, 혀는 비워야죠.
햇! 그래도 입 벌리세요.
벌리세요!
우리만 더러워지고.
모래 한번 뿜어주세요.
근데 확실히 네.
예.
있으니까 잘 넘어가네.
확실히 쉽죠. 예. 네.
별사탕이랑 같이 넘어가.
거의 아까랑 비슷한 수준으로 끝냈던 게 오십 초에 끝냈습니다.
정확히 시간은, 정확한 시간은 오십 초대인데 지금 둘이가 이렇게 성공을 하면은 범이 이제 성공을 한 게 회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눈치가 없죠? 네, 좋습니다. 어쨌든 소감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확실히 별사탕이 있으니까 침이 나온다라는 생각은 솔직히 안 들었거든요.
난 아까랑은 좀 전략을 다르게 건빵을 한 번에 많이 넣고 씹어보자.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워낙 침이 없어가지고 그냥 아까보다 좀 침이 덜 마른다는 느낌으로 하니까 좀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확실히 별사탕이 들어가니까 침샘에서 침이 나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수분감이 좀 더 있어요.
자, 그럼 뭐 긴 말이 필요합니까? 삼 단계 한번 가봅시다. 삼 단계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침 분비만 잘 되면은 한 사십 초대까지 단축할 수 있지 않을까.
신선비의 역할을 도와준다.
자, 레몬 같은 경우는
근데 이거는 신분비가 아니라 그냥 과학 컨텐츠 아닌가요?
레몬 자체에도 액체가 많기 때문에
요걸로 우리가 좀 더 깔끔하게 성공할 수도 있지.
여러분들이 좀 더 수월하실 수 있을 겁니다.
쳐다보기만 해도 침이.
일 회 이상 레몬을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싱거 못 드시면 다 안 드셔도 되는데 활용은 해야 된다. 아시겠죠?
네.
불만 있으신 분은 문 열고 뛰쳐나가 주시면 되고요. 자, 준비해 주시고요.
어. 자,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시작! 자, 콜린 또 일단 마구마구 집어넣고 있고요.
어, 지금 콜리 씹는 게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지금 이게 이십 초 지났거든요. 그래도 아까보다 스피드가 많이 빨라진 것 같아요.
레몬 하나 더 줘봐.
아!
삼십삼 초 지금 콜리! 삼십팔, 어, 사십, 삼십팔 초.
보셨어요? 진?
가볍네.
진도.
너무 아픈다. 성공.
근데 햇도 지금 자 오 초, 오! 오케이! 오십육 초 해서 성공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전 솔직히 약간 레몬을 먹고 씹어 넘겼어요, 그냥.
확실히 레몬 신게 침이 진짜 <coughs>
어, 지금 어, 처음에 레몬 씹을 때가 좀 굉장히 고통스럽긴 했는데, 아, 근데 확실히 편안하네.
확실히 레몬이 침을 진짜 거의 물 마시는 거 수준으로 입이 촉촉해져가지고 어, 너무 수월했어요.
그 레몬에서 오는 그 물기가 계속 계속 그 이게 되기 때문에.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햇은 아까 일 차, 이 차 다 실패했는데 이번에 성공을 했어요.
아, 네, 확실히.
좀 더 햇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똥 싸고 있네.
처음에 레몬을 하나 먹고 이걸 먹었는데 어, 뭔가 될 것 같은 거예요. 까맣게 걷는 느낌이었으면 레몬이 들어가니까 뭔가 좀 오아시스를 만난 느낌? 그대로 삼킬 수 있었어요. 원래는 삼키는 것조차 안 됐는데.
아니 근데 제가 오늘 어, 경험해본 바로는 이게 스펀지에 있었다고요?
어땠어요? 네. <laughs>
그러면 제가 제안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저도 쉽게 성공했고 다들 쉽게 성공했잖아요. 요거는 레몬을 통한 침분비의 역할보다는 레몬 자체에 있는 액체의 버프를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레몬을 한 입을 먹고 그 상태에서 일 분 안에 먹을 수 있는지 혹시 도전해보실 분 있나요?
자, 앉으세요. 각자 레몬 하나 집으세요. 레몬 한 개 빨고 시작됩니다. 자, 해. 지금 자기 그릇 여기다 주고 여기다 다 하면 또 동정표 얻으려고 지금.
그리고 심지어 범 여덟 개.
어.
어, 여덟 개요?
<laughs> 진짜 양아치다.
<laughs> 숫자를 못 세. 숫자를 못 세.
우리 건 다 일곱 개 하고.
자, 레몬부터 빠세요. 아, 삼키거나 뱉으세요. 시작! 예, 현웅이가 인정하셔야죠.
저도 다.
와. 와.
너무 많은 건빵들과 눈이 마주쳤는데.
어금니 밑에.
팀브.
자, 여러분 어쨌든 건빵 진정한 엔딩은 여기서 끝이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해요.
알림 설정.
안녕! 앞으로도 재미난 컨텐츠 많이 준비할 테니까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설정, 댓글까지.
그 원래 같이 하는 건데요.
아 그래요?
네.
어떻게 하는데요?
근데 야시냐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거기 가서 악플 쓰면 바로 차단당하니까 좋은 건 남겨주세요.
<laughs> 안녕.
안녕!